네, 안녕하십니까. 제43회 전국장애인체육대회, 오늘은 영암 파크골프장에서 파크골프 혼성단체전 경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비가 제법 추적추적 떨어지고 있고 바람도 짓궂게 좀 불고 있는 이곳 영암 파크골프장입니다. 단 하나의 클럽 또 단 하나의 공을 가지고 가위바위보를 해서 순서를 정해서 1번부터 티샷을 진행을 합니다. 9개의 홀 33개, 33타, 9개의 홀 750m 내외, 18홀은 1500m 내외가 되겠습니다. 3, 4인이 1개의 조가 되는 개인전이 있고, 네, 경기당 1시간 30분에서 약 2시간 정도 소요가 됩니다. 파크골프에서 사용하는 클럽은 이 목재를 사용해 만든 헤드와 카본을 사용하여 만든 샤프트로 구성이 되고요. 길이는 86cm, 무게는 600g을 넘지 않습니다. 파크골프의 공은 지름 6cm, 중량은 80에서 95g 정도의 플라스틱 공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경기장의 면적은 18홀 기준으로 약 6,000평 정도, 2만 제곱미터 정도로 만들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의 이 장애 정도와 장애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보조 기구를 사용하면서 경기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신만의 방법이 또 있는 거죠. 네. 조금 멀어 보이는데요. 한 번에 성공할 수 있을지 힘차게 밀어봤습니다. 아, 이게 빗나가네요. 네, 경기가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깔끔하게 마무리를 짓습니다.